또 이동합니다. 아, 30분? 그렇게까지 해야 되는 거지. 살다 살다 내가
어떻게 해줘?
숙소에서 야, 이게 말이 되나? 이래도 되나?
한 다음에 젓가락으로.
잠깐만, 잠깐만. 이거를 하나씩 하나씩.
네, 젓가락으로.
<laughs> 존나 웃기네.
약간 펜션 온 것 같다.
내 눈에 존나 진지해, 개빡치게. <laughs> 아이씨, 야, 너 왜 이렇게 해병대 같냐, 오늘? 야, 근데 뭐 이렇게 많이 가져왔냐?
조금만 가져오라 했는데.
우리 또 시켰어, 뭐 곱돌이탕인가?
중짜리, 중짜리. 맞아요. 그래가지고 네?
내가 시켰어.
형 식사하셨어요? 하니까 아니 곱돌이탕 시켰는데 이래가지고.
이 새끼, 이 미친놈이 시켰어, 또. 야, 맛있겠다, 근데. 근데 우리 앞접시 아, 야, 종이컵 많다. 다행이다.
아, 여기 있어요, 여기 있어요.
와, 있어?
앞접시도 있어?
예.
미친. <laughs>
근데 이거 설거지를 내일 아침에 제가 해야 돼요.
뭐? <laughs>
아니, 난 네가 포장해 오는 줄 알았어.
나도.
아, 근데 저도 포장해 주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포장해 주던데?
아, 너무 충격적이다. 야, 이것도 뒤졌다.
저 위에 놔줘.
야, 막 마라 이런 거 아니지?
아니, 아니.
느낌이 마라 냄새가 나냐? 이게 좀 대박이다. 그리고 이거까지 챙겨왔다, 혁인이가. 미쳤다, 진짜. 얘 진짜 됐다. 애가 됐네다.
준비성 뒤지네.
그니까. 아침부터 맛있는 고기를 있는 카페 알려주는 거지. 이거 존나 fresh하다. 여기 우리가 있는 곳을 기점으로 이렇게 여기 뭐가 있는지 다 나와 있네요. 지도처럼. 청주가 한눈에 다 보이네. 오. 야, 여기가 밤에 아까 왔을 때는 되게 이뻤는데 여기서 그냥 보니까 그냥 위에서 보는 기분? 아, 아니 여기는 view가 좋네.
여기 좋지.
이거 진짜 이렇게 딱 보면 어우, view가 엄청 좋아. view가 좋아. 그 정도? 카페를 가야 되는데 여기 진짜 차가 한 그냥 말도 안 돼요. 그냥 불법 주차만 이만큼 좀 보이는, <laughs> 그냥 불법 주차만 쭉 이만 해도 불법 주차만 이만큼이나 돼 있어요. 다들 카페 오고 싶어서 환장했나 봐요. 이쁜 카페가 많은가 본데. 자리 없진 않겠지?
그치. 밖에 앉을래?
밖에 앉자고?
응.
그럴 거면 패딩을 가져오라고 말을 했어야지.
뭐?
<laughs>
니 안 갖고 오길래.
당연히 안에서 먹을 줄 알았지. 분위기 좋은 루프탑 카페.
내 스타일 아님. 내 스타일 아님. 첫 번째는 별로고, 두 번째는 너무 예뻐서 자리가 없네요. 사람들이 너무 많아. 구조가 되게 신기했는데 굳이 딱히 찍고 싶진 않아서 안 찍었어요.
여기는 좀 별론데.
그래, 그냥 그러네. 그냥 그렇습니다.
아, 아싸리 딴 동네 갈까 그냥?
그러게 나을 수도. 저 오지저기 안 갈 거면 또 이동합니다. 뭐, 아, 30분? 그렇게까지 해야 되는 거지?
어제도 여기 그냥 왔다 갔는데 오늘도 그냥 왔다 가네.
<laughs> 그러네.
<laughs>
그로우빈 커피 가봅시다. 산이다. 그렇게 생겼네. 근데 사람이 많아 보이는데.